히브리서 11장을 통해서 계속해서 믿음에 대한 얘기를 나눌 때 그 믿음의 선진들에 대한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증거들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천국을 믿게 되었던 구약의 성도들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되었는데, 오늘부터는 신약에 예수님이 오셔서 믿게 된 사람들은 어떻게 믿게 된 것일까? 또 그들이 무엇을 어떻게 믿었다는 것일까? 이 내용을 중심으로 여러분에게 이 믿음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구약의 인물들이 가졌던 그 믿음과 신약의 믿음이 달랐느냐? 같은 믿음이었기에 오늘도 강조하면서, 그러나 다름이 있었습니다. 구약의 성도들의 믿음과 신약의 성도들의 믿음이 이 균형을 갖추게 된다면 우리는 그 어떤 것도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신약의 성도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리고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 그 얘기를 함께 전하게 될 텐데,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믿음의 실상이 있었죠. 구약의 그들은 보지는 못했지만 그 실상이 신약에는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이셨잖아요. 근데 구약에는 성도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나요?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구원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보내주시겠다는 오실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은 백성이다. 그런데 신약에는 어떻습니까? 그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 실상을 본 거예요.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을 실상을 보고 믿게 된 이 놀라운 사실. 그리고 또한 2000년이 지나서 저와 여러분이 믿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알고 믿었다는 것일까요? 오늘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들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보았어요. 구약에 하나님이 약속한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가 오실 것이란 그 약속의 말씀이 그들 앞에 딱 나타난 거예요. 육신으로. 그들이 예수님을 딱 보니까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이렇게 알아차리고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누구라는 거예요? 곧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을 믿는 것과 같은 것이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진리를 말씀해 주신 것이죠. 그 예수님은 그러잖아요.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보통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그분이 내게 오셨다라고 여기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죄인된 우리에게 그분이 먼저 오신 거예요. 그분이 왜 우리에게 오셨겠어요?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려 그저 은혜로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그렇게 구원받은 거예요. 우리는. 이 믿는다는 것은요, 내가 믿어서 믿어진 게 아니고 믿어지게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의 출발을 여러분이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을 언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오셨습니까? 2000년 전에 계셨습니까? 예수님 언제 계셨어요? 태초에. 이 태초는 언제 태초죠? 창세기 1장 1절의 태초와는 다른 태초예요. 지금 요한복음은 훨씬 그 이전부터 영원 그 세계부터 있었던 태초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있기 전부터 예수님이 계셨다라는 말이에요. 거기에 뭐가 있었느냐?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이미 말씀도 있었고 예수님도 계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얘기했던 겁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이미 영원전부터 계신 분이셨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가운데 보여진 분이 예수님이셨구나. 제자들은 이렇게 알고 믿고 받아들이게 됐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는 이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아라. 때가 가깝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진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다. 시작과 끝이다. 이미 영원전부터 계신 분이었고 지금도 계시고 영원히 계신 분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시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우리 눈에 보이는 육신으로 나타나 계시구나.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믿게 된 것이죠. 그런데 구약의 성도들은 이 예수님을 보았습니까? 못 봤습니까? 못 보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못 본 거예요, 이 사람들은. 왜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눈에 보이게 했을까요? 안 믿으니까. 그리고 택한 히브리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을 떠날 수 없는 민족이에요. 그런데 히브리인들 가운데도 눈에 안 보이면 안 믿는 사람들이 있었고, 더 중요한 것은 이방인들은 어떻게 믿고 구원을 받게 할까? 이방인들은요, 택한 백성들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뭐예요? 보아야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으면 안 보면 안 믿는 사람들 멸망받을까 봐 예수님을 눈에 보이게 해서 나타내 보이면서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우리를 구원하실 유일한 구원자시구나, 이걸 알고 믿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큰 사랑과 배려가 예수님을 통해 보여진 거죠. 그렇지만 히브리인들이라고 다 믿었던 게 아니었어. 그 예수님이 딱 나타났는데도 히브리인들이 어떻게 하죠? 영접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7장 8절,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했지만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믿음으로 제자들이 예수님이 전하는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믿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놀라운 기적이에요. 이게 놀라운 은혜예요. 그뿐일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살아가는 모든 마지막 십자가의 죽으심까지 당신의 인생이 어떻게 이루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기록된 하나님 말씀대로 내 인생이 가고 있구나, 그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셨고 말씀대로 죽으시고 말씀대로 고난 받으시고 말씀대로 부활하신 것이지 그 어떤 것도 예수님의 인생에 말씀이 개입되지 않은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은요, 내가 인생을 살면서도 세상이 돌아가는 걸 보면서 아, 세상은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거야. 이게 믿음의 시각이에요. 예수님의 마지막 계시도 속히 일어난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라. 자기가 본 것, 오늘 이 사도 요한은 이 예수님을 보면서 하나님이시다. 이분은 눈에 보이는 예수님을 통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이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었다. 한 중풍병자가 예수님에게 찾아오죠. 얼마나 삶이 고달프겠어요. 예수님 앞에 왔는데 얼마나 예수님이 보시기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하니까, 그 말씀을 딱 전하니까 이 중풍병자가 그 말씀대로 침상을 가지고 걸어가는 모습을 사람들이 보아요. 이걸 딱 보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예수님 할렐루야 이러지 않았어요. 눈에 보이시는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눈에 보이는 걸 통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도 예수의 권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마지막 제자들이 그러잖아요. 내 세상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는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너희에게 다 주었다 이랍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님의 권세, 하나님의 권세잖아요. 행복을 불러오십시오. 기쁨과 소망을 불러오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권세를 잘 사용하고 계시냐 말입니다. 내 안에 예수가 계시다면, 그 예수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안에 이 권세를 잘 사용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권세가 드러나거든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께 영광을, 그분을 믿게 되기를, 그분을 더 붙들게 되기를. 18년 동안 귀신 들려가지고 망가뜨려진 인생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여자여 네 병에서 놓였다, 평안해라. 진짜 이 여인이 굽어졌던 몸이 피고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고 이 여자가 온전해지죠. 이걸 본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하나님께 영광을, 예수를 통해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본 거죠. 이들은 이렇게 믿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눈에 안 보여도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뭘 통해? 말씀을 통해 믿는 거예요. 눈에 안 보여도 말씀을 여러분들이 믿는 은혜를 구하고 그 말씀이 믿어지게 된다면 보지 않고도 더 복된 믿음을 갖게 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도마도 죽었다 살아났다는 나는 못 믿겠습니다. 부활을 어떻게 믿어요? 죽으면 끝이지. 봐야 되겠다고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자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하시면서 딱 보이잖아요. 그렇지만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했던 겁니다. 보지 않고도 믿게 되는 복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건 너무 집중하지 마세요. 안 믿어지거든 하나님 믿어지도록 보여달라고도 기도하십시오. 그 예수님이 오셔서 눈에 보이는 기적도 보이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고 믿게 되는 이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에도 이 사건 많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 고치니까 하나님을 찬송하죠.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 산다 할 때 여러분 하나님이 보상해 주실 줄 믿으시길 바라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어디 계시든 하나님이 거기 계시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똘똘 뭉쳐 사랑하고 천국 바라보고 있으면 교회 부흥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우리의 믿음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든든히 단단해지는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 우리가 갖게 되기를 다시 한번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온전한 믿음의 자리에 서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